샬롬. 오늘은 레위기서 이십일 장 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요약 강해 큐티로 나누기로 합니다. 본문인 레위기서 이십일 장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작업은 레위기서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 내용에 대한 재확인입니다. 레위기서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주 내용은 주지 사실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성결과 규례가 기록되어 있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으로는 이방인들이 타락한 성적인 풍습의 금지와 그들로부터 구별된 삶, 즉 거룩한 삶에 대한 요구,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했을 경우 받아야 하는 불순종의 형벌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들은 어디까지나 일반 백성들의 일상생활 속에서의 규례라는 점입니다. 반면 오늘 본문인 이십일 장에서와 이십이 장은 앞의 본문과 대응하는 형태의 꼴을 취하면서 일반 백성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주로 제사 업무를 전담했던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성결 규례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교역자들에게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인 이십일 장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단락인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제사장 개인 및 제사장 가정의 성결 규례이고, 이어지는 십 절에서 십오 절은 대제사장의 성결 규례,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제사장의 신체 조건 규례 등입니다. 여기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규례라는 단어의 뜻은 오늘 본문 이십일 장에서는 직접적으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지만 일정한 규칙이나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명령하신 법률이나 규범을 말하는 것입니다. 특히 규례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히브리어인 미슈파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미슈파트는 심판하다, 다스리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말로서 하나님이 인생들을 다스리시는 거룩한 법, 계명, 법도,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지키고 따라해야 할 절대적인 규칙과 예법을 가리키는 법적 용어입니다. 헬라어로는 캐논이라고 말하는데, 이는 갈대를 뜻하는 카네에서 파생된 말로 척도, 기준을 가리키며 당시 곧은 갈대자를 사용했던 고대 풍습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지키고 따라야 할 절대적인 규칙과 예법인 규례를 제시하시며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처음으로 말씀하신 것은 오늘 본문 일 절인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는 절대 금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금지 가운데서도 예외, 예외적인 조항을 두셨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고륙지체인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친자매로 인하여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바로 살붙인 가족에 대해서만큼은 주검을 만져 몸이 더럽혀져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외를 두는 말씀이 있는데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대로 먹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예외를 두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그 명령을 어기고 말았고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의한 죄사함이 없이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이 예외 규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떠한 희생의 대가를 치러야만 했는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똑똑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제사장에게 죽은 자를 만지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괜찮다는 허용을 주셨는데 그 대상이 바로 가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그 무엇보다도 중요히 여기시고 또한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바라는 우리들로서는 하나님께서 그토록 귀히 여기시는 가족에 대한 깊은 책임과 사랑을 우리는 다해야 함은 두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든 어떤 이유든 간에 만약 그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의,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 사명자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중에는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며 그들에 대한 의무를 다하지 않는 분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신앙을 핑계삼아 가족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다운 태도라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가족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마치 가족에게 무관심이나 책임을 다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으로 삼지 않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신의 살붙이, 즉 가까운 관계에서부터 우리의 의무와 책임, 사랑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신앙의 시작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선순환을 통해 우리 신앙도 올바른 믿음의 선순환으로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는 이러한 예외 조항이 제사장에게는 허용되지만 대제사장에게는 허용되지 않음을 우리는 십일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에게는 허락이 되는데 대제사장에게는 허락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시체이든지 가까이 말지니 부모로 인하여 더러워지게 말며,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제사장들에게는 직계 가족들의 시체만큼은 만지도록 하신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에게는 그것마저도 엄격히 금지하고 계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보다 대제사장에게 보다 엄격한 성결을 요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 그만큼 대제사장이 맡고 있는 직무가 매우 중요함을 본문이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대제사장의 직분이 얼마나 철저하리만큼 하나님께 헌신해야 하는 위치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부분을 오늘날 우리 개혁자들이 잘 살펴보고 묵상하고 깨달아야 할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놓인 위치의 중요성입니다. 우리가 놓인 위치의 중요성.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연결해준 역할을 한 사람들이 제사장, 대제사장이었다라고 한다면 많은 제사장 시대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날 믿지 않는 우리 가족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모든 부분들은 물론 예수님이시겠지만 우리 역시 부족함은 많지만 만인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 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명심해야 할 것은 그 위치는 본문의 대제사장에게 요구한 것처럼 엄격한 성결을 요구하는 자리요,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자리이기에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구별된 삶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영적인 파워는 거룩한 삶, 즉 구별된 삶에서 나오기 때문이고, 레위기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거룩한 삶, 즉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과 떨어지라는 것이 아니고 불신자들과 멀어지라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잘못된 살아가는 삶과 우리의 삶과는 분명히 구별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허락하신 하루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위의 가족들을 돌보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